자, 어, 김남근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네, 참여연대. 이것 때문에 시작된 얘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정유라 씨가 이제 체포된 이후에
아버지랑 어머니가 이혼하시면서 강원도 땅을 저가 인수를 받았어요. 아빠 명의로, 아빠 몫으로 있던 땅을. 그리고 그 땅으로 담보를 잡았어요. 외환은행에서. 그래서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삼십육만 유로를 대출을 받았어요. 그 땅을 담보로. 그래서 일 원 한 장 저희 돈 안 쓰고 그 대출만으로 이 집을 샀어요. 한국에서 이 대출을 다 갚았어요.
정유라 씨가 대부분의 거를 모른다고 그랬어요. 잘. 관계없다 모른다. 이 부분만 굉장히 길고 장황하고, 그리고 사실은 구체적인 숫자가 등장해서 이 회에 걸쳐 삼십육만 불을 일 원도 안 쓰고 다 갚고, 이게 정확하게 말하는 문장이에요.
음.
근데 왜 이제 많은 사람들 의혹을 가지고 있잖아요. 틀림없이 법적 조력을 받았을 것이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민감한 내용이라는 거거든요. 자기들도 이것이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여기서 시작해서 뭔가 더 큰, 어, 자기들이 감추고 싶은 것이 드러날 수 있으니 철저히 감추고 싶었던 거다. 이렇게 생각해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뭘 감추고 싶었을까 찾아보려고 이 문제를 오래전에 제기하셨고, 석 달 전부터. 저는 그보다 더 먼저 제기했고. <laughs> 요 앞에 이상한 지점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돈을 저 아버지부터 물려받은 땅을 팔아가지고 그 땅 판 돈으로 독일에 집 샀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그럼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 땅 팔아서 그 돈을 독일로 송금해가지고 거기서 땅 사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상한 방식이 등장합니다. 뭐냐면 우린 잘 들어보지도 못한 외화지급 보증서, 그러니까 신용장, 스탠바이 신용장이라고 전문용어로 하던데, 신용장을 개설을 해요. 그래서 돈은 여기서 안 나가고 한국에서 독일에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독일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신용장을 보낸 거죠. 그래서 독일, 대출을 독일에서 받았어요. 독일에서. 그때 제시한 계약서가 이 계, 계약서인데, 고용계약서 한 장, 두 장짜리. 이 계약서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자, 뭐가 문제인지 좀 지적해 주십시오.
예. 정유라 학생이 이제 독일에 간 것은 이대 학생 신분으로 승마 연수를 받으려고 이제 단기 체류를 하러 간 거거든요.
예.
근데 잠시 해외에 머무는 사람이 이제 거액의 부동산을 구입할 수는 없는 거고, 해외에서 이제 거액의 대출을 받을 수는 없는 것이어서, 이제 참여연대가 이제 주목을 했던 것은 그럼 이제 국내에서 거액을 송금했을 거다.
예. 당연히. 예, 처음에는.
그럼 그거를 이제 송금할 때 외국환 이제 거래 신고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해외에서 부동산을 구입하려면 해외 부동산 구입 신고해야 되고, 뭐 해외 차입 신고해야 되고, 비덱 같은 이제 회사 설립하려면 뭐 직접 투자 신고해야 되고, 신고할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외국환 거래 이제 법을 위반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금감원에 이제 외국환 거래를 신고를 했냐, 이런 것들을 이제 문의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예. 예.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게 다 생략, 생략이 됐어요.
참여연대에서.
그럼 이게 어떻게 생략이 됐느냐를 이제 나중에 이제 최근에야 알고 보니까 단기 체류자가 아니라 거기 장기 체류자로 만든 거죠.
예. 예.
그래서 장기 체류자가 되려면 이제 직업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재직증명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재직증명서가 이제 결국 자기가 설립한 회사인, 자기가 주주로 있는 그 비덱이라는 이제 비덱 스포츠라는 그 회사에 재직하는 것으로 허위 재직증명서를 만든 거죠.
예. 정의당의 윤소하 의원실에서 요걸 제공했는데 처음에는 비덱이 코어 스포츠 인터내셔널이었어요. 코어 스포츠가 나중에 비덱이 되는데 비덱의 지분을 자기 엄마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어요. 이 고용계약서가 뭐냐면 내용이 이래요. 독일어 고용계약서인데 내용이 뭐냐면 피고용인, 여기서 이제 정, 정유라예요. 정유라가 소속인, 저, 한국 국가대표 승마팀 소속인데 피고용인은 트레이닝을 해야 한다. 피고용인은 트레이, 어, 일정한 조직을 도, 고용인은 돌봐줘야 되고, 그래서 피고용인은 고용인의 지시에 따라야 하고, 고용인이 지정한 트레이닝 지시에 따라 트레이닝을 하고 행사에 참석해야 된다. 이게, 이게 무슨 내용이야? 자기 엄마가 딸한테 말 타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진짜로 웃긴 거는 이 계약서의 회사 주인이 자기예요. 자기 엄마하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계약서죠. 엄마가 너 말 타! 그걸 계약서로 썼어요. 내용이 그거예요.
근데 신분이 두 개일 수 있어요? 고용인이면서 피고용인일 수 있나요?
뭐 그것도 가능할 수는 있죠. 가능할
음,
근데 이제 우-, 너무 웃기잖아요.
수는 있는데
음.
예, 주주가 단 둘이에요. 엄마하고 딸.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타면 보수를 받아. 보수를 여기 받고 십이 개월로 분할해서 지불하고 사인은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 황당한 계약서로 대출을 받죠.
자기는 말 타기 싫어했는데 엄마가 자꾸 타라고 하니까 저런 계약서를 썼나 보죠.
그렇게 이해할 수는 있지만 은행이 그걸 보고 돈을 주면 안 되죠. <laughs>
일단 이제 비덱 그 스포츠라는 게 회사인데, 회사란 뭐 매출도 있고 뭐 무슨 영업이 있고 그래야 되잖아요.
예.
근데 사실 그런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냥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하니까. 그럼 은행이라는 데서 이제 대출 심사라는데 얼마나 엄격하게 합니까? 우리나라 기업들 뭐 대출 받으려면 쉽지가 않죠.
예.
그러면 당연히 저 회사가 뭐야 하고 이제 조사를 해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러면 뭐 단박에 뭐 아무 매출 실적도 없고 영업이익도 없고 페이퍼 컴퍼니라를 금방 알았는데, 예.
게다가 엄마하고 딸이 <laughs> 자기, 자기들끼리 서로 이거 하나예요, 이거.
근데 저걸 그냥 다 믿어주고서는 이제 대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 서류만 갖고는 사실은 해외에서 대출을 받을 수는 없고, 그럼 이제 장기 체류자니까 고용허가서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와서 직업을 얻으려면 고용허가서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런 이제 독일이 발행하는 노동허가서도 있어야 되고 체류허가서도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그런 서류를 하나도 갖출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서류를 하나도 갖추지 못했는데도 대출이 나갔다 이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대출이 나갈 수가 있느냐? 뭘 봤냐면 이제 신용장을 발급받은 거예요. 뭐 잘 아시겠지만 신용장이란 보통 무역 거래할 때 발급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신용장을 이제 은행이 외화 지급 보증을 하는 이제 신용장을 발급받아서 그걸 가지고 가서 이제 독일에 가서 대출을 받는 그런 식을 취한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보통 이제 해외에 있는 지사들이 대출받게 할 때 쓰는 방식들인데 그 방식을 쓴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송금이라는 외국환의 송금이라는 절차가 싹 생략되니까 외국환 거래 신고 이런 게 이제 없게 됐던 거죠.
한국에서 돈 빠져나가는 게 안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은 그냥 독일에서 대출을 받은 거죠. 근데 그게 어, 엄청나게 어렵고, 그리고 하더라도 그 무역, 말씀하신 대로 무역회사들이 받는 거잖아요. 무역회사들이. 무역회사들이 현지에서 뭐 돈을 조달한다든가 그러기 위해서 받는 신용장인데 이걸 열아홉 살짜리가 이거 한 장 달랑 내고 받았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제도 자체가 불법이 아니라 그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은행의 변명은 이건 기업만 받는 게 아니라 개인도 받는다. 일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개인도 받았다. 라고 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십일 퍼센트 정도는 개인도 받은 게 있다 그러는데 그 십일 퍼센트는 이제 대부분 그 무역회사라는 기업의 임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받는 거죠. 근데 열아홉 살의 학생이 소득도 없고 그동안 무슨 그 금융거래를 했던 신용의 어떤 거래 실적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학생한테 발급받을 수 있는 건 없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어디로 흘러갔냐면 이 대출을 승인해 준 독일의 지점장이 한국에 돌아와서 급속히 승진을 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갔어, 얘기가. 근데 뭐 그게 뭐 은행 쪽에서는 당연히 인정할 수 없으니까 그건 정상적인 하나은행, 네.
그 은행 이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하나, 외환은행, 그러니까 합병되기 전에 외환은행에서 이제 대출받았고, 한, 지금은 합병됐죠. 근데 저는 그건 곁가지고 그 한 개인이 이런 걸 다 했을 거라고는 막 상상도 안 되고 제가 보기에 그건 일을 도와, 일을 옆에서 도와준 사람인 것 같고 그게 가능하다, 가능하도록 만든 구조가 있을 것이다. 힘이, 권력이. 그걸 이제 참여연대에서 찾고자 계속 들여다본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지점 차원에서 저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독일 이제 해외 법인 지사 차원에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결국 본사에 이제 지시라든가 이제 본사에 요청이 있으니까 지점장도 한 게 아니겠는가 이제 생각이 든다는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래서 하나은행 이제 본사 차원에서 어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여나 지시가 있었느냐 이제 이 부분을 좀 밝혔으면 좋겠다는 것이고 그걸 이제 금감원이 조사를 해가지고 밝혀달라는 것들을 이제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회사가 왜 세워졌냐면 삼성한테서 돈 받으려고 세운 회사거든요. 지금까지 계속 나오는 이백이십억짜리 무슨 컨설팅 계약을 맺었다 어쩌고 하는 게 이 회사인 거예요. 이 회사. 그러니까 돈, 삼성이 돈이 독일로 흘러갈 때도 그 같은 지점을 이용했죠.
그 삼성 측이 최순실 쪽에 이제 삼십오억 원을 이제 지원을 했는데 그 돈을 이제 그 삼성타운 우리은행 지점에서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이제 하나은행 이 지점으로 이제 보낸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이제 이렇게 독일에 있는 여러 은행으로 찢어져 가지고 이제 가면서 이렇게 자금 세탁이 되는 과정들을 거쳤는데 결국은 이제 그런 루트로도 이게 이용한 것이 아니냐 이제 그런 이제 의심을 갖는 거죠.
네. 그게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준데 지점, 현지 지점장이 아니라 더 위에 권력들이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루트가 한 번만 사용됐을까? 뭐 기타 등등의 질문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은 이제 앞으로 많이 밝혀져야 될 부분이긴 한데 또 하나은행 그런 본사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정유라가 누군데 최순실이 누군데 그걸 이렇게 기업에서 하는 굉장히 복잡한 대출 구조까지를 지원해 주면서 이런 외환 대출을 받게 해줬었겠느냐 생각을 한다면 이제 또 누가 하나은행 본사 측에다가 이런 대출을 해달라고 요청을 한 게 아니냐.
네. 해줬겠냐. 네. 정유라가 누구라고 이걸 다 봐줬겠어요. 그럼 봐줄 만한 사람이 그 은행에 있다기보다는 그 은행더러 그 사람들을 봐주라고 말했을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존재했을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밝혀지지 않은 어쩌면은 뭐 청와대, 삼성 이렇게 연결되는 어떤 고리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정유라의 그 해명의 문제 중에 하나가 드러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외에도 지금 해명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깨지고 있어요.
해명은 아니 기본적으로 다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개뻥이라 치고 일단 자기는 학점이 왜 나왔는지 모른다.
어, 개뻥이지. 말도 안 되는 거지.
근데 이대 교수들 여섯 명이 따로 학장실에 모여서 정유라한테 학점 잘 받는 법 이걸 강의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워딩으로 치면 자기는 이미 자퇴를 서를 제출했고 자기는 제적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봤더니 점수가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음.
자기 해명 내용이 그거란 말이죠. 그러려면은 당연히 과제물도 제출하지 말아야 되고 학점 잘 받는 비법도 교수님한테 강의받지 말아야 되고 중국에 가서 패션쇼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다 개구란 거죠. 개구라. 개구라고 그 정유라가 했던 내용들이 다 개구란데 저는 이, 요 부분이 인상적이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특히나. 보세요. 자기가 학교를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 점수가 어떻게 나왔는지도 모르겠고 자기가 사인, 어, 사인을 뭘 했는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몰라.
엄마가 다 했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 땅 얘기 물어보니까 두 번에 걸쳐서 말이죠. 어떻게 대출을 받아가지고 응?
음.
어디 지점으로부터 그 돈을 어떻게 했고요. 이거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다른 사람 하나도 모르는데 그, 그 대목, 주택 구입에 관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 아냐 이거지.
이제 정유라가 제출한 거 중에 독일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돈 주세요. 이렇게 써낸 일정에 보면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거기서 훈련하고 있어야 되는데 출입국 기록을 보니 한국에 있었더라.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있고, 또 하나는 최순실이 여러 가지 개입을 했는데 새누리당의 지명직 최고위원 결정하는 과정에도 개입을 했고, 심지어 어, 박근혜가 뭐 외로워서 진돗개 두 마리를 키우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있었잖아요.
음.
그 진돗개 이름을 정하는데도 최순실한테
뭐, 세수씨, 뭐 이름 좀, 예.
정무성이 물어봤다. 뭐 이런 것까지.
그 정도, 뭐, 그 정도야 귀엽네요. 뭐, 이름 물어볼 수 있죠. 뭐.
아니, 그러니까 진돗개 이름은 할 수 있어.
<laughs>
최고위원, 지명직 최고위원을 왜 최순실이 정하냐고요.
이 사태의, 뭐랄까요. 그, 놀라운 점은 진돗개 개 이름이나 새누리당 지명직이나 같은 수준에서 논의된다는 겁니다. 자기들끼리는. 응?
그래서 개보수당인데요.
그래서 이제 계속 추적이 필요한 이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아무튼 정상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들을 본사에 아마 요청에 의해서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본사에 누군가가 그런 걸 요청했을 텐데 이제 그 지점서부터는 이제 은행으로부터 이제 의무가 없는 일을 이제 하게 만든 거니까 그게 이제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이제 소위 이제 직권남용죄라는 이제 그런 범죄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근데 여기 금감원에서는 이제 초기에 문제 없다고 이런, 이런 형식의 대출이 존재하고 그런 식으로 받은 개인이 존재하고 그리고 특별한 이자도 아니라고 판단되어서 종결했다. 이게 사건 초기에 나온 금감원의 결론이에요. 근데 지금 똑같이 조사를 한다면 똑같이 결론이 나올겠냐. 그때는 아직도 힘이 살아있을 때라 금감원의 결론이 석 달 전이거든 벌써. 십일월 달 얘기니까 거의. 예. 금감원의 결론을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이게 특검이 조사해 볼 만한 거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너무 이상하니까요. 그, 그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은 거예요, 참여연대에서는. 그런 거죠? 예. 더, 더 큰 덩어리가 위에 있다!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근거가 없어서 말을 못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금감원이 하나은행이 이제 해명을 다 못한 것이고 금감원도 조사를 다 못 끝낸 거니까 하나은행도 추가적으로 밝혀진 사실에 대해서는 더 해명을 해야 될 것이고, 금감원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를 해서 어쨌든 은행 외환 대출이라는 게 일반 기업도 굉장히 어려운 엄격한 대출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허술한 대출이 됐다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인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명명백백히 조사해서 밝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나은행 본사가 관여했다는 부분이 드러나면 이제 하나은행 본사는 왜 이런 정유라가 누군 줄 알고 최순실이 누군 줄 알고 이런 걸 했느냐, 누구의 요청을 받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특검이 수사를 해서 어 뭐 그게 이제 밝혀지면 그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겠죠. 형사처벌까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검이 끝나기 전에 꼭 다뤄야 된다. 이거 캐다 보면 뭐 큰 거 나올 수 있어요. 진짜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요 사안을, 어, 계속해서 놓지 않고 있었던, 어, 참여연대 변호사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똥은 싸고 다니냐?
미치도록 싸고 싶다. 빅동의 추억. 미궁 장사랑!
구렁이 똥 이뻤다.
장이 살아야 내 몸이 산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 빅동의 추억 미궁 장사랑. 지금 딴지마켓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 티트리 오일을 그렇게 다양한 용도로 썼느냐?
대답할 수 없다.
머리 감고 세수하고 찍어 바르고 목욕할 때까지 티트리 오일을 쓴 이유가 진정 무엇이더냐?
식약처 광고 기준도 모르시오. 지금은 절대 말할 수 없소.
<clears throat> 그럼 제품명이라도 말해보거라.
홀리스타 티트리 오일이요.
캐나다 시장 점유율 일 위 홀리스타 티트리 오일을 대한민국 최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곳은 오직 딴지마켓입니다.
해 주십시오.
예. 정유라 학생이 이제 독일에 간 것은 이대 학생 신분으로 승마 연수를 받으려고 이제 단기 체류를 하러 간 거거든요.
예.
근데 잠시 해외에 머무는 사람이 이제 거액의 부동산을 구입할 수는 없는 거고, 해외에서 이제 거액의 대출을 받을 수는 없는 것이어서 이제 참여연대가 이제 주목을 했던 것은 그럼 이제 국내에서 거액을 송금했을 거다.
예. 당연히. 예, 처음에는.
그럼 그거를 이제 송금할 때 외국환 이제 거래 신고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해외에서 부동산을 구입하려면 해외 부동산 구입 신고해야 되고, 뭐 해외 차입 신고해야 되고, 비덱 같은 이제 회사 설립하려면 뭐 직접 투자 신고해야 되고, 신고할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외국환 거래 이제 법을 위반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금감원에 이제 외국환 거래를 신고를 했냐, 이런 것들을 이제 문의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예. 예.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참여연대에서.
예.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게 다 생략, 생략이 됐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생략이 됐느냐를 이제 나중에 이제 최근에야 알고 보니까 단기 체류자가 아니라 거기 장기 체류자로 만든 거죠.
예. 예.
그래서 장기 체류자가 되려면 이제 직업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재직증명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재직증명서가 이제 결국 자기가 설립한 회사인, 자기가 주주로 있는 그 비덱이라는 이제 비덱 스포츠라는 그 회사에 재직하는 것으로 허위 재직증명서를 만든 거죠.
예. 정의당의 윤소하 의원실에서 요걸 제공했는데, 자, 어, 김남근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네, 참여연대. 이것 때문에 시작된 얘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정유라 씨가 이제 체포된 이후에
아버지랑 어머니가 이혼하시면서 강원도 땅을 저가 인수를 받았어요. 아빠 명의로, 아빠 몫으로 있던 땅을. 그리고 그 땅으로 담보를 잡았어요. 외환은행에서. 그래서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삼십육만 유로를 대출을 받았어요. 그 땅을 담보로. 그래서 일 원 한 장 저희 돈 안 쓰고 그 대출만으로 이 집을 샀어요. 한국에서 이 대출을 다 갚았어요.
정유라 씨가 대부분의 거를 모른다고 그랬어요. 잘. 관계없다 모른다. 이 부분만 굉장히 길고 장황하고, 그리고 사실은 구체적인 숫자가 등장해서 이 회에 걸쳐 삼십육만 불을 일 원도 안 쓰고 다 갚고, 굉장히 정확하게 말하는 문장이에요.
음.
근데 왜 이제, 이제 많은 사람들 의혹을 가지고 있잖아요. 틀림없이 법적 조력을 받았을 것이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민감한 내용이라는 거거든요. 자기들도 이것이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여기서 시작해서 뭔가 더 큰, 어, 자기들이 감추고 싶은 것이 드러나 보수를 여기 받고 십이 개월로 분할해서 지불하고 사인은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 황당한 계약서로 대출을 받죠.
자기는 말 타기 싫어했는데 엄마가 자꾸 타라고 하니까 저런 계약서를 썼나 보죠.
그렇게 이해할 수는 있지만 은행이 그걸 보고 돈을 주면 안 되죠. <laughs>
일단 이제 비덱 그 스포츠라는 게 회사인데, 회사란 뭐 매출도 있고 뭐 무슨 영업이 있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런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냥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하니까. 그럼 은행이라는 데서 이제 대출 심사라는데 얼마나 엄격하게 합니까? 우리나라 기업들 뭐 대출 받으려면 쉽지가 않죠.
네.
그러면 당연히 저 회사가 뭐야 하고 이제 조사를 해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러면 뭐 단박에 뭐 아무 매출 실적도 없고 영업이익도 없고 페이퍼 컴퍼니라를 금방 알았는데, 예.
게다가 엄마하고 딸이 <laughs> 자기, 자기들끼리 서로 이거 하나예요, 이거.
근데 저걸 그냥 다 믿어주고서는 이제 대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 서류만 갖고는 사실은 해외에서 대출을 받을 수는 없고, 그럼 이제 장기 체류자니까 고용허가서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와서 직업을 얻으려면 고용허가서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런 이제 독일이 발행하는 노동허가서도 있어야 되고 체류허가서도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그런 서류를 하나도 갖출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서류를 하나도 갖추지 못했는.
할 수 있으니 철저히 감추고 싶었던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뭘 감추고 싶었을까 찾아보려고 이 문제를 오래전에 제기하셨고, 석 달 전부터. 저는 그보다 더 먼저 제기했고. <laughs> 요 앞에 이상한 지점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돈을 저 아버지부터 물려받은 땅을 팔아가지고 그 땅 판 돈으로 독일에 집 샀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그럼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 땅 팔아서 그 돈을 독일로 송금해가지고 거기서 땅 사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상한 방식이 등장합니다. 뭐냐면 우린 잘 들어보지도 못한 외화지급 보증서, 그러니까 신용장, 스탠바이 신용장이라고 전문용어로 하던데, 신용장을 개설을 해요. 그래서 돈은 여기서 안 나가고 한국에서 독일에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독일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신용장을 보낸 거죠. 그래서 독일, 대출을 독일에서 받았어요. 독일에서. 그때 제시한 계약서가 이 계, 계약서인데, 고용계약서, 한 장, 두 장짜리. 요 계약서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자, 뭐가 문제인지 좀 지적인데, 처음에는 비덱이 코어 스포츠 인터내셔널이었어요. 코어 스포츠가 나중에 비덱이 되는데, 비덱의 지분을 자기 엄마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어요. 이 고용계약서가 뭐냐면, 내용이 이래요. 독일어 고용계약서인데, 내용이 뭐냐면, 피고용인, 여기서 이제 정, 정유라예요. 정유라가 소속인, 저, 한국 국가대표 승마팀 소속인데, 피고용인은 트레이닝을 해야 한다. 피고용인은 트레이, 어, 일정한 조직을 도, 고용인은 돌봐줘야 되고, 그래서 피고용인은 고용인의 지시에 따라야 하고, 고용인이 지정한 트레이닝 지시에 따라 트레이닝을 하고 행사에 참석해야 된다. 이게, 이게 무슨 내용이야? 자기 엄마가 딸한테 말 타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진짜로 웃긴 거는 이 계약서의 회사 주인이 자기예요. 자기 엄마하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계약서죠. 엄마가 너 말 타! 그걸 계약서로 썼어요. 내용이 그거예요.
근데 신분이 두 개일 수 있어요? 고용인이면서 피고용인일 수 있나요?
뭐 그것도 가능할 수는 있죠. 가능할
음,
근데 이제 우-, 너무 웃기잖아요.
수는 있는데
음.
예, 주주가 단 둘이에요. 엄마하고 딸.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타면 보수를 받아.